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팔월 십이일 코스닥의 특징주, 오늘 희비가 좀 갈리고 있는 신라젠과 코미팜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영상 재밌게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신라젠을 비롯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파미셀, 헬릭스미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리고 뭐 여타 종목들 많죠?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잘 버텨줬습니다. 잘 버텨줬고, 그에 반증하는 사례로 이제 코스닥 지수가 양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여기까지만 보시면은 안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짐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을 때 오늘 잘 버텨준 코스닥 제약바이오 어느 정도까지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잘 버텨줬는데 악재가 해소된 게 아니라 좀 불확실성이나 악재가 잠잠해졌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나온 거예요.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좋겠죠? 그렇지만 거기까지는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인 거고, 만약에라도 여기서 다시 한번 악재가 터져준다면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구월, 시월 달에 임상 삼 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제약바이오의 방향성을 좌우할 만한 이슈들이 생겨날 건데, 이제 나오게 될 건데 어떻게 대응하시겠냐고요. 당연히 모르실 거라고 봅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 임상의 결과는 며느리도 모르고 이제 할애비가 와도 모르는 거잖아요. 임상 할애비가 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 역시도 메지온이나 헬릭스미스, 그리고 조금 더 생명 연장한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거고, 그 중에서도 그 와중에서도 제가 확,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약바이오가 지금 이렇게 꺼질랑 말랑하는 상황에서 새로운 주도 테마가 나오고 있고, 제약바이오 쇼크를 만회해 줄 만한 새로운 순환매가 시작될 것이라는 거죠. 지금 당장은 공포감에 젖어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공포심리에 그 영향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보이실 거라고 보는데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거고, 제약바이오가 버텨줬기 때문에 지수가 이만큼이라는 거, 제약바이오가 다시 한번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 어, 그런 것, 그런 것들만 체크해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종목 보셨어야죠. 이 종목을 꼭 보셨어야 합니다. 이 종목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당연히 대북주고, 대북주 중에서도 특징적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현대엘리베이나 또는 푸른기술, 부산산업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은 제약바이오랑 좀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죠. 신라젠은 L자형으로 가고 있어요. 니은자형이죠.
그리고 코미팜은 V자 반등인 것처럼, V자 반등인 것처럼 흐름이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꺾였습니다. V자 반등이 지속됐었으면은 그만큼 좋은 게 없겠지만 V자 반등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N자형 하락 파동을 그린다라는 것이죠. 이런 거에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종목은 V자 반등을 그리고 어떤 종목은 하락형 패턴을 그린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것인데 어떤 부분에서 늦어지느냐, 그 구월, 시월에 나올 만한 그 임상 결과들 거기까지 기다린다라고 하면은 좀 차이가 커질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쯤 되면은 눈치를 채셨겠죠? 다른 종목들은 V자 반등이 나오고서 횡보하는데 신라젠 같은 종목들은 V자 반등도 없이 횡보한다. 그리고 나서 구월, 시월에 접어들었는데 거기서 악재가 터져버린다라고 하면은 결과는 이제 불보듯 뻔합니다. 뭐 역시나 제약바이오 쇼크가 다시 한번 시장의 심리를 꺾어 놓는다라고 하면은 V자 반등 나온 종목도 꺾이게 돼 있어요. 하지만 다음 흐름은 예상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 하지만 제약바이오가 다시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코오롱 티슈진 같은 최악의 사례를 예시로 든다면은 너무 최악이라서 좀 슬프고요. 그나마 좀 상장 유지하고 있는 코오롱 생명과학 요 정도? 요 정도를 예시로 들어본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깜깜하죠. 중간중간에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이제 만족감을, 부족한 그 상실감을 채워줄 수 있을까요? 없을 거라고 본다라는 겁니다. 그럼에 있어서 추가적인 악재가 나오기 전에 새로운 테마를 물색하고 그쪽으로 조금씩이나마 이동시켜야 되는 게 지금 가장 필요한 네, 판단이라고 봅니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렸는데도 감이 안 오신다면은 조금 더 제가 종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야겠죠. 제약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도 메지온처럼 V자 반등이 나온 종목도 있고, 또는 N자형 하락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추가 하락과 반등 가능성이 없다라는 게 보여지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업종 자체가 조금 많이 흔들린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교체를 해야겠죠. 근데 교체를 하기에는 손절이 너무 겁이 나죠?
그럼에 있어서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거는 부분 이동, 한 번에 다 손절하기보다는 다 현금화를 진행한 후에 새로운 판을 짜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는 게 맞다 라는 거. 왜? 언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많이 하락해 있는 저가 매수, 저가 메리트가 많이 부각되어 있는 한국 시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만하다. 하지만 구월, 시월 전후에 나올 만한 그 결과물들, 결과물들까지 지켜보기에는 예상 밖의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시간적인 비용도 있기 때문에 조금 빨리 선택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대북주를 시작으로 해서 팔월 중순 그리고 팔월 말까지 이어질 만한 테마주 순환, 여기에서 힌트를 찾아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현재 칠월 달에 유행했던 모나미와 같은 불매운동 테마주, 이쪽에 추가 시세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이쪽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고점 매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고점 매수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쪽은 패스해 주시고, 그리고 이외에 대북주를 시작으로 해서 유행할 만한, 유행하는 그쪽으로 해서 방향성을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미사일을 계속 쏘는 북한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빅텍을 보자라고 하니 차트적으로 봤을 때 느낌이 안 오잖아요. 느낌적인 느낌이. 이런 거 안 올 때에는 보류해 주시고, 이와 반대로 완전 반대 심리가 살아있는, 그리고 최근에 차트가 살아 올라오고 있는 대북 테마주들, 좋은 사람들 같은 거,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봐주시면 되지 않을까. 뭐 여지, 여찌 저찌 하면서 아난티까지 보게 될 수도 있는데, 아, 최근에 나노메딕스 그리고 아난티를 봤을 때 짐로저스가 손댄 종목은 아 왠지 좀 깨름직하다, 깨름직하다라는 거죠. 뭐 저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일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감정이 느껴지신다면은 네, 아난티는 패스하시고 다른 종목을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좀 가장 우선시 될 만한 종목들은 당연히 V자 반등이 양호하게 나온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봐주셨으면 하고요. 지금 당장 추격 매수로 따라붙자라는 게 아니라 지켜보자라는 거. 어떤 테마가 순환되면서 양호하게 살아남는지, 양호한 흐름을 유지하는지, 예, 그런 것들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약바이오가 확실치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의 순환 흐름보다는 새로운 흐름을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 됐다라는 것, 그런 것들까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들도 있고 약세로 마감된 종목들도 있는데 여기에서도 조금 많이 느끼셨으면 해요. 오늘 하락세인 종목은 역시나 구월, 시월이 돼서도 좀 기대해보기 힘든 종목이라는 거. 오늘 상승 종목 중에서 좀 그룹을 맺고 있는 테마군이 형성된 종목들 위주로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요. 구체적인 종목들이나 테마 흐름에 대해서는 새로운 영상, 업데이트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관심이 있으시다면 하단 링크 타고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